이천이십오년 사월 이십팔일 월요일 오늘의 운세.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면 오늘의 운세가 시작됩니다. 쥐띠 운세. 총운 기운이 상승세에 올라탑니다. 중요한 결정을 앞두고 있다면 오늘은 좋은 날입니다. 대인 관계에서도 유리한 기류가 흐르겠네요. 천구백삼십육 년생 지나간 일은 잊고 오늘을 즐기세요. 천구백사십팔 년생 옛 친구와의 연락이 복을 부를 수 있어요. 천구백육십 년생 작은 일이 큰 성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천구백칠십이 년생 상사의 신뢰를 얻을 기회가 옵니다. 천구백팔십사 년생 말보다 행동이 더 중요해요. 천구백구십육 년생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기회가 생깁니다. 이천팔 년생 자신감을 갖고 도전해보세요. 이천이십 년생 오늘은 가족의 사랑을 듬뿍 받는 날입니다. 행운의 숫자 삼, 칠, 십구. 소띠 운세. 총은 묵묵히 해왔던 노력이 빛을 보게 됩니다. 주변 사람들의 인정도 따를 수 있는 하루입니다. 천구백삼십칠 년생 건강관리에 조금 더 신경 쓰세요. 천구백사십구 년생 말 한마디에 신중함이 필요해요. 천구백육십일 년생 문서 관련 일에 행운이 따릅니다. 천구백칠십삼 년생 노력한 만큼 보상받는 하루. 천구백팔십오 년생 주변의 조언에 귀를 기울이세요. 천구백구십칠 년생 생각보다 일 처리가 순조롭습니다. 이천구 년생 친구들과 좋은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이천이십일 년생 밝은 웃음이 복을 부르네요. 행운의 숫자 이, 육, 십팔. 호랑이띠 운세. 총운 오늘은 자신감이 넘치는 날입니다. 다만 너무 앞서 나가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천구백삼십팔 년생 여유를 가지고 주변을 돌아보세요. 천구백오십 년생 가족과의 소통이 행운을 부릅니다. 천구백육십이 년생 재정관리에 신중함이 필요해요. 천구백칠십사 년생 바쁜 하루 속에서 기쁨이 숨어 있어요. 천구백팔십육 년생 새로운 제안은 신중히 검토를. 천구백구십팔 년생 연애운 상승, 고백에도 좋은 날입니다. 이천십 년생 친구와의 우정이 더욱 깊어집니다. 이천이십이 년생 활기찬 하루가 기다리고 있어요. 행운의 숫자 일, 구, 이십이. 토끼띠 운세. 총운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행운이 따릅니다. 말 한마디가 귀인이 될 수 있어요. 천구백삼십구 년생 편안한 하루 건강이 좋아집니다. 천구백오십일 년생 반가운 손님이 찾아올 수 있어요. 천구백육십삼 년생 좋은 기회는 준비된 자의 것. 천구백칠십오 년생 기분 좋은 제안이 들어올 수 있어요. 천구백팔십칠 년생 일에 있어 능력을 인정받게 됩니다. 천구백구십구 년생 누군가의 칭찬이 큰 힘이 됩니다. 이천십일 년생 밝은 성격이 좋은 인연을 불러옵니다. 이천이십삼 년생 미소 속에 사랑이 가득한 날입니다. 행운의 숫자 사, 팔, 이십. 용띠 운세. 총운 승부수를 띄우기 좋은 날. 일과 사랑 모두 기세가 좋습니다. 다만 조급함은 금물. 천구백사십 년생 묵은 스트레스가 풀리는 날입니다. 천구백오십이 년생 새로운 계획에 도전해보세요. 천구백육십사 년생 지인과의 만남에서 좋은 정보가. 천구백칠십육 년생 일에 몰입하면 큰 성과가 따릅니다. 천구백팔십팔 년생 오늘은 멋진 성과가 따릅니다. 이천 년생 경쟁 속에서도 웃음을 잃지 마세요. 이천십이 년생 학업에 집중하면 좋은 결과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생 웃음이 넘치는 하루가 되겠네요. 행운의 숫자 오십, 이십삼. 뱀띠 운세. 총운 오늘은 집중력이 빛나는 날. 꼼꼼한 일 처리로 인정받는 하루입니다. 천구백사십일 년생 반가운 소식이 찾아올 수 있어요. 천구백오십삼 년생 자녀와의 대화가 즐거움을 줍니다. 천구백육십오 년생 꼼꼼함이 실수를 줄여줍니다. 천구백칠십칠 년생 금전운 상승. 좋은 기회가 찾아옵니다. 천구백팔십구 년생 새로운 인연을 만날 가능성이 높아요. 이천일 년생 배우는 자세로 얻는 게 많습니다. 이천십삼 년생 창의력이 돋보이는 하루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생 미소 짓는 하루가 시작됩니다. 행운의 숫자 삼, 칠, 십육. 말띠 운세. 총운 오늘은 활동성이 강한 날입니다. 움직이면 움직일수록 좋은 결과가 따릅니다. 천구백사십이 년생 즐거운 만남이 있겠습니다. 천구백오십사 년생 몸과 마음이 가볍습니다. 천구백육십육 년생 능력을 보여줄 기회가 옵니다. 천구백칠십팔 년생 노력한 만큼 보상이 따릅니다.
천구백구십 년생 새로운 변화에 유리한 하루. 이천이 년생 시험, 면접 등 좋은 흐름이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생 친구와의 협동심이 높아집니다. 행운의 숫자 이, 육십칠. 양띠 운세. 총운 오늘은 조용한 듯 평화로운 하루가 되겠습니다. 침착함이 오늘의 행운을 부릅니다. 천구백사십삼 년생 편안한 대화 속에서 기쁨이 있습니다. 천구백오십오 년생 일상 속 소소한 행복을 느껴보세요. 천구백육십칠 년생 일보다는 휴식이 필요한 날입니다. 천구백칠십구 년생 새로운 취미를 시작해보세요. 천구백구십일 년생 말보다 실천이 중요한 하루입니다. 이천삼 년생 실수는 빨리 인정하는 게 좋아요. 이천십오 년생 부모님의 칭찬이 기쁨을 줍니다. 행운의 숫자 오, 구, 이십일. 원숭이띠 운세. 총운 재치와 순발력이 빛을 발하는 날입니다. 기회를 포착하는 능력이 좋아요. 천구백사십사 년생 사람들과의 관계가 순조롭습니다. 천구백오십육 년생 생각보다 일이 잘 풀립니다. 천구백육십팔 년생 경쟁 속에서도 두각을 나타냅니다. 천구백팔십 년생 웃음이 끊이지 않는 하루입니다. 천구백구십이 년생 기지로 위기를 넘길 수 있어요. 이천사 년생 팀워크가 좋은 성과로 이어집니다. 이천십육 년생 장난기 속에도 배움이 있어요. 행운의 숫자 일, 육십삼. 닭띠 운세. 총운 정확한 판단력이 필요한 날입니다. 냉정한 분석이 복을 불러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생 소중한 사람과의 대화가 중요해요. 천구백오십칠 년생 실수는 빨리 수습하는 것이 좋아요. 천구백육십구 년생 문제 해결 능력이 발휘됩니다. 천구백팔십일 년생 실속을 챙길 수 있는 하루입니다. 천구백구십삼 년생 냉정한 결정이 좋은 결과를 줍니다. 이천오 년생 집중하면 성과가 따릅니다. 이천십칠 년생 주변의 칭찬에 기분이 좋아지네요. 행운의 숫자 사, 팔, 십사. 개띠 운세. 총운 충실함이 복을 부르는 날입니다. 무리하지 말고 지금 하는 일에 집중하세요. 천구백사십육 년생 마음이 안정되고 평화로워요. 천구백오십팔 년생 나눔이 기쁨을 더해줍니다. 천구백칠십 년생 정리정돈이 복을 부릅니다. 천구백팔십이 년생 인내심이 빛을 발하는 날입니다. 천구백구십사 년생 사랑과 우정이 모두 따릅니다. 이천육 년생 도전이 성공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 이천십팔 년생 해맑은 웃음이 복을 부릅니다. 행운의 숫자 이, 오, 십이. 돼지띠 운세. 총운 오늘은 여유가 필요한 날입니다. 조급한 마음보다 느긋한 태도가 더 큰 이득을 줍니다. 천구백사십칠 년생 여유있게 주변을 돌아보세요. 천구백오십구 년생 느긋함이 오히려 길이 됩니다. 천구백칠십일 년생 한 템포 쉬어가는 것도 지혜입니다. 천구백팔십삼 년생 무리한 일정은 피하는 게 좋아요. 천구백구십오 년생 중요한 선택은 내일로 미루세요. 이천칠 년생 친구와의 소소한 놀이가 즐겁습니다. 이천십구 년생 따뜻한 말 한마디가 복을 부릅니다. 행운의 숫자 삼, 칠, 십오. 물병자리 십이만 이백십팔 운세. 총운 자유로운 생각이 빛나는 날입니다. 창의력이 필요한 일에선 특히 주목받을 수 있어요. 연애운. 솔로 독특한 매력으로 인연을 끌어당기게 됩니다. 커플 함께하는 시간 속 대화가 큰 힘이 됩니다. 썸 감정 표현을 솔직하게 해보세요. 금전운. 급전이 필요한 일은 신중하게 결정하세요. 계획적인 소비가 필요한 하루입니다. 재테크 정보에 귀를 기울여보세요. 직장운. 창의적 아이디어로 주목받습니다. 팀워크보단 단독 행동이 유리합니다. 새로운 프로젝트에 도전해보세요. 행운의 아이템 이어폰. 행운의 색상 라임그린. 물고기 자리 이십일만 구천삼백이십 운세. 총운 감성이 풍부해지는 하루입니다. 예술적인 감각이 필요한 일에 두각을 나타낼 수 있어요. 연애운. 솔로 따뜻한 눈빛 하나에 설렐 수 있는 날. 커플 감정 기복에 주의하면 더욱 좋습니다.
썸 상대방의 의도를 파악하려고 노력해보세요. 금전운. 충동구매는 절대 금물. 예기치 못한 지출에 대비하세요. 기부나 베품이 행운을 부를 수 있습니다. 직장운. 예민함으로 인해 실수가 생길 수 있어요. 감성적 판단보다 이성적 접근을. 소통이 중요한 하루입니다. 행운의 아이템 손수건. 행운의 색상 연보라. 양자리 삼십이만 천사백십구 운세. 총운 에너지가 넘치는 하루입니다. 도전과 모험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연애운. 솔로 적극적인 태도가 인연을 부릅니다. 커플 짜릿한 데이트가 기대돼요. 썸 밀고 당기기보단 직진이 유리합니다. 금전운. 과감한 투자에는 신중함이 필요해요. 지출보다 수입이 많아지는 흐름입니다. 친구와의 돈거래는 피하세요. 직장운. 승진이나 좋은 소식이 들려올 수 있습니다. 경쟁이 치열하지만 결과는 좋습니다. 리더십이 필요한 순간이 옵니다. 행운의 아이템 운동화. 행운의 색상 빨강. 황소자리 사십이만 오백이십 운세. 총운 안정과 현실성이 강조되는 하루입니다. 조급함보다 느긋한 태도가 복을 부릅니다. 연애운. 솔로 상대방의 진심을 볼 수 있어요. 커플 평온한 사랑이 지속됩니다. 썸 결정적인 한마디가 필요할 때입니다. 금전운. 현실적인 재정 운용이 중요합니다. 자산 관리에 좋은 날이에요. 계획 없이 투자하면 손해를 볼 수 있습니다. 직장운. 맡은 바 책임을 완벽히 수행하게 됩니다. 변화보다는 현재 위치 유지가 중요합니다. 상사의 신뢰를 얻기 좋은 날입니다. 행운의 아이템 가죽 지갑. 행운의 색상 브라운. 쌍둥이 자리 오십이만 천육백이십일 운세. 총운 빠른 판단과 유연함이 빛나는 하루입니다. 소통에서 행운이 따릅니다. 연애운. 솔로 대화가 잘 통하는 사람이 다가옵니다. 커플 사소한 오해는 바로 푸는 것이 좋습니다. 썸 대화 중 속마음이 들통날 수도 있어요. 금전운. 이리저리 분산된 지출을 정리해보세요. 예상치 못한 용돈이 생길 수도 있어요. 작은 아이디어가 수익으로 연결됩니다. 직장운. 커뮤니케이션 능력이 빛을 발합니다. 발표나 회의에 자신감을 가지세요. 멀티태스킹 능력이 발휘되는 날입니다. 행운의 아이템 볼펜. 행운의 색상 하늘색. 개자리 육십이만 이천칠백이십이 운세. 총운 감정이 풍부해지는 날입니다. 가족과의 유대에서 안정감을 찾게 됩니다. 연애운. 솔로 따뜻한 사람이 눈에 들어오는 날. 커플 서로에 대한 이해가 깊어집니다. 썸 사소한 배려가 호감을 키워요. 금전운. 지출을 줄이면 여유가 생깁니다. 가정 관련 비용이 늘어날 수 있어요. 투자보다 저축이 유리한 시점입니다. 직장운. 감성보단 이성으로 판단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팀 내 갈등 조정에 중재자 역할을 할 수 있어요. 꾸준함이 인정을 받게 됩니다. 행운의 아이템 액자. 행운의 색상 화이트. 사자자리 칠십이만 삼천팔백이십이 운세. 총운 오늘은 자신감이 넘치는 날입니다. 카리스마가 사람들의 이목을 끌 수 있어요. 연애운. 솔로 누군가 당신의 용기를 기다리고 있어요. 커플 열정적인 하루를 보내게 됩니다. 썸 강한 리더십이 매력 포인트. 금전운. 예상 외의 이득이 생길 수 있어요. 주변인의 제안은 신중히 검토를. 명예와 재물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어요. 직장운. 리더 역할의 적임자로 평가받습니다. 어려운 일도 주도적으로 해결할 수 있어요. 말보단 실천이 결과를 좌우합니다. 행운의 아이템 손목시계. 행운의 색상 골드. 처녀자리 팔십이만 삼천구백이십삼 운세. 총운 세심한 관찰력이 빛을 발합니다. 분석력과 집중력이 높아지는 하루입니다. 연애운. 솔로 상대의 숨은 매력을 발견할 수 있어요. 커플 소소한 배려가 사랑을 키웁니다. 썸 조심스러운 접근이 오히려 매력적입니다.
금전운. 계획적인 소비로 만족감이 큽니다. 지출보다 절약에 집중하세요. 꼼꼼한 정리가 금전운을 상승시킵니다. 직장운. 실수가 적고 꼼꼼한 일처리가 돋보입니다. 세부적인 점검이 성공을 좌우해요. 팀에서 조율자 역할이 기대됩니다. 행운의 아이템 체크리스트 노트. 행운의 색상 올리브 그린. 천칭자리 구백이십사만 천이십이 운세. 총운 균형과 조화를 잘 맞출 수 있는 날입니다. 인간관계에서 유리한 흐름입니다. 연애운. 솔로 소개팅이나 만남에 좋은 운이 들어옵니다. 커플 다툼 후 화해가 더 깊은 사랑으로. 썸 예쁜 말 한마디가 호감을 키웁니다. 금전운. 금전적 협상이 유리하게 흘러갑니다. 지출보다 수입 관리에 집중을, 공동자산 관리에 주의가 필요해요. 직장운. 협력 프로젝트에서 좋은 결과가 납니다. 사람들과 조화로운 소통이 가능합니다. 외교적 태도가 유리하게 작용합니다. 행운의 아이템 향수. 행운의 색상 네이비. 전갈자리 천이십삼만 천백이십이 운세. 총운 집중력과 직감이 뛰어난 하루입니다. 비밀스럽고 깊이 있는 대화가 행운을 부릅니다. 연애운. 솔로 비밀스러운 인연이 생길 수 있어요. 커플 서로에 대한 깊은 신뢰가 필요해요. 썸 감정을 숨기지 마세요. 금전운. 예상치 못한 수입이 생길 수도 있어요. 비밀 거래나 숨겨진 기회가 있습니다. 투자운이 상승 중입니다. 직장운. 복잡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통찰력이 있습니다. 뒷담화나 비밀 유지에 주의하세요. 조용히 실력을 발휘하는 날입니다. 행운의 아이템 검은 펜. 행운의 색상 자주색. 사수자리 천백이십삼만 천이백이십사 운세. 총운 모험심과 낙천적인 에너지가 넘칩니다. 외출이나 여행에 좋은 기운이 흐릅니다. 연애운. 솔로 여행지에서의 만남이 있을 수 있어요. 커플 함께하는 새로운 활동이 좋습니다. 썸 적극적인 표현이 매력적으로 보입니다. 금전운. 외부 수익이 들어올 수 있어요. 계획 없는 지출은 주의하세요. 행운의 로또 번호는 꿈에서 나올지도. 직장운. 해외 관련 업무의 성과가 따릅니다. 도전 정신이 강점으로 작용합니다. 지루한 일에 활력이 생길 수 있어요. 행운의 아이템 지도. 행운의 색상 오렌지. 염소자리 백이십이만 오천백십구 운세. 총운 책임감이 커지는 하루입니다. 계획적이고 실속 있는 움직임이 필요합니다. 연애운. 솔로 현실적인 인연이 들어올 수 있어요. 커플 함께 미래를 설계하는 날입니다. 썸 안정감을 주는 사람이 좋은 선택입니다. 금전운. 지출보다 절약이 큰 복을 가져옵니다. 돈이 들어와도 쓰지 않는 것이 포인트. 큰 돈보다는 실속 챙기기가 좋습니다. 직장운. 노력과 인내가 인정받는 하루입니다. 실적 위주의 업무에서 성과가 있습니다. 목표 설정이 중요합니다. 행운의 아이템 플래너. 행운의 색상 차콜 그레이.